어. 야,
네, 형.
여행 좀 갔다 왔냐? 이렇게 갈 수 있었나?
아유, 코로나에 어딜 가요?
아,
튠 잠깐만 할게요. 형 어디 좀 다녀오셨어요?
그거 치면서 하면 소리 하나도 안 들어가.
어디 좀 다녀오셨어요? <laughs>
가긴 개뿔, 씨. 아,
형, 저는 진짜 이렇게 집에 자주 안 들어가다가 와이프랑 송별 여행 가게 생겼어요, 진짜.
개소리 좀 하지 마.
네. 출동 준비 완료.
그러니까 여행을 갔었냐고.
못 갔죠. 가고 싶은 마음이야 굴뚝 같죠.
너 바다 본 지 얼마나 됐냐?
형은
아니, 여기 앞에 지나가다가 뭐 어디 바다 걸리는 데 말고.
저 진짜 보러 간 게 한 2년 정도 된 것 같아요, 저는.
네 인생도 참 심심하구나.
아, 그럼요. 전 아마 이 작업실 이 여기 짱 박혀 있는 기간이 제가 뭐 밖에서 활동하는 시간보다 더 많을 거예요.
그래, 불금에 우리 둘이 이러고 있고 참.
아,
우울해. 야, 너 혹시 나
네.
복면가왕 나왔던 거 아니야? 본 적 있냐?
저는 그 여자 가수들 외엔 관심이 없어가지고.
죽고 싶네, 지금 진짜. 나 지금, 아, 왜 갑자기 소리를 크게 하냐?
제가 복면가왕 잠깐 했었어요.
너 했었나?
네, 한 저기 소찬휘 씨 나왔을 때. 예,
아, 아니, 그거는 넌 이제 밴드로 나간 거고.
예. 그렇죠. 뭐 제가 가수가 아닌데 뭐.
응. 아니, 방송국 붙박이로 하는 적은 없잖아.
붙박이로 한 3개월 했어요, 복면가왕. 그때 형은 안 계셨어요. 제가 있을 때는.
여가수로 해, 그냥 너는.
아, 감사하죠, 늘.
너 내가 거기 복면가왕 나왔을 때 몸빼 입고 나왔어, 고무장갑 끼고.
네. <laughs> 어울릴 것 같기도 한데, 형. 약간 형 몸빼 형 산발하면 완전히 그 저거잖아요. 우리 그 저 뭐라 그러죠? 백정? 그 왜 <laughs> 망나니.
망나니, 망나니. 근데 내가 그렇게 입고 나와서 부른 노래가 뭔 줄 알아?
뭐 부르셨어요?
전혀 안 어울리는 노래 불렀어.
뭐 핑클 거라도 부르셨어요?
처음에는 존 보비?
네. 아, 존보비 형 코드 하셨어요 거기서?
Shot through the heart and you're to blame, darling, you give love a bad name.
And you too, darling, you give love a bad name.
이거를 내가 몸빼 입고 불렀다고. 근데 이 여기까지는 좀 웃긴 코드일 수는 있는데 너 그 푸른 하늘 노래 알아?
아, 이거 예. 알죠? 유영석 형님.
겨울바다.
아, 살면서 한 번도 못 본 겨울바다.
그래?
너무 좋죠 노래.
그래, 그러면 겨울바다 좀 뭐 메모리 돼 있어? 한번 쳐봐 조금만.
저 형 키면은
아, 대강 해. 원큐로 해 그냥.
원키로요? 잠깐만요. 그대여
그건 슬픈 바다고 이씨. 아, 나 진짜
겨울바다로 가자 이건가?
후렴 부분 한번 쳐봐라. 아, 아니 자, 생각해봐.
예, 잠깐만요. 예.
내가
겨울바다로 가자. 코드 한 번만 훑어볼게요.
아니 어쨌든 칠 때
아, 이제 알겠어요. 예.
내가 고무장갑 끼고 몸빼 입었다고 생각하고 쳐.
이거 웃겨서 치겠어요.
저기 딴 데 말고 지금 이 우리 국민들도 여행 못 가시잖냐.
아, 다들 너무 힘드시죠.
그래서 여행이나 보내드리자고.
예.
짧게 짧게
정말 그냥 영상으로나마
강렬하게 후렴 부분만 좀 해봐. 겨울바다로 그대와 달려가고파 파도가 숨쉬는 곳에 끝없이 멀리 보이는 수평선까지. 그 다음 뭐지?
널
아, 가사 까먹었네.
어쩌고 기쁨을 안고 널 위한?
아, 뭐 무슨 기쁨이었지? 아, 뭔 널 위한이야.
널 향한?
아이씨, 야, 뭐 가사, 야, 니 폰 줘봐. 거기 검색 좀 해봐.
아니 인터넷 여기 놔두고 형 왜 폰으로?
아, 빨리 좀 해봐, 좀, 이씨.
아이 안면 인식 왜 또 안 돼?
네 얼굴 인식하고 싶겠냐, 폰이?